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골로새 지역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늘 본문의 편지 내용은 간략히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발신자와 수신자를 밝히고 문안 인사를 합니다. 둘째로 삼 절에서 팔 절까지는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마지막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바울이 골로새 지역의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바울은 편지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도된 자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사도로 소개하는 것은 사도와 성도의 공적인 관계에서 편지를 쓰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교회의 상황과 관련해서 겉면의 권위와 무게감을 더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일 절에서 발신자를 설명했다면 이 절에서는 편지를 받는 수신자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편지를 받는 독자를 골로새 지역에 있는 성도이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형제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나누어 보자면 골로새에 있는 그리고 성도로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성도 곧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영적으로 보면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동시에 그들은 골로새라는 물리적인 지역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골로새 지역에는 거짓 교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사역하는 내내 괴롭혔던 거짓 교사들이 이곳에 와서도 교회를 흔들려고 했습니다. 아직은 교회 안에 본격적으로 침투한 것 같지는 않지만 이단의 세력에 노출되어 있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그들의 위험을 경계하고 독자로 하여금 바른 진리 안에서 진리 안에서의 삶을 계속 유지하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고 보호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본론에 들어가면서 먼저 바울은 골로새 지역에 있는 성도들, 성도들로 인한 감사의 이유를 나열합니다. 그 이유가 사 절부터 시작되지요. 사 절 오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사도 바울은 감사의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하늘에 쌓아둔 소망의 근거에서 모든 성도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에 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복음을 들은 골로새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로부터 지금까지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어 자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그들은 간직하고 있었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천에 옮기며 예수 안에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를 주로 섬기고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사랑으로 살고 있는 골로새 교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며 감사의 편지를 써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신자로서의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하겠다는 바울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바울의 중보기도를 통해 신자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신자의 바른 삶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진리 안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합니다. 신자는 예수님을 통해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와 하나님의 자녀이자 장차 영원한 기업을 얻을 자가 되었지만 몸은 여전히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지 않으면 언제에서라도 걸려 넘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방향을 고정하고 인내로 선한 삶의 걸음을 지속하라고 당부하며 중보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 역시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처럼 이 땅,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믿음의 여정 가운데 수많은 유혹에 넘어가고 넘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성령의 법과 세상의 법이 우리의 마음에서 수없이 전쟁을 치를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승리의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중보기도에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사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삶 가운데에서 성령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으로 진정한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